안녕하십니까. 구암 건강부동산입니다. 대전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둔산동에 있는 국화우성아파트 34평 매물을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국화우성아파트 주변 입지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가 지금 대전광역시청이고 여기가 지금 시청역입니다. 지하철역. 우성아파트에서 이제 시청역까지는 총거리가 한 900m 정도 되고, 대전 이제 지방법원이랑 경찰청도 이제 주변에 있고, 이 시청역 인근은 대전 이제 대치동 같이 학원이 이제 밀집된 지역이고, 국화우성아파트 이제 대각선으로 대전 둔산동의 대장아파트 있는 크로바 아파트가 있고, 초등학교는 이제 삼전초등학교를 이제 배정을 받고, 그 바로 앞에 이제 대전 한밭초등학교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은 가장 가까운 데는 세이브존을 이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둔산동 홈플러스도 가까운 위치에 이제 위치하고 있습니다. 둔산동 국화우성 아파트는 준공연도 이제 92년도니까 아파트 자체는 연수는 꽤 오래됐는데, 대전 둔산동은 학군이 이제 워낙 좋고, 그리고 학원도 밀집돼 있고, 교통이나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대전 지역에서 가장 선호하는 주거지역 중에 대표적인 게 이 둔산동입니다. 확대해서 이제 세부적인 한번 모습을 보면, 이번에 나온 매물이 501동인데 한번 거리비를 살펴보면, 여기 이제 사거리가 있고, 왼쪽 편에 지금 한밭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이 오른쪽에 아파트 상가 바로 앞쪽에 있는 이 아파트가 501동입니다. 향은 지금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고, 501동 앞에는 지상주차장 공간이 이렇게 넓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동과의 동간 간격이 굉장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채광과 통풍이 잘 되는 남향 아파트입니다. 이 주변 지역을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가 지금 한밭초등학교고, 이 길 건너편 대각선으로 대전 둔산동의 대장아파트 이제 크로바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고, 주변에 이제 홈플러스나 이마트도 있지만 가장 간편하게 이제 이용하는 데가 이 세이브존입니다. 세이브존도 아파트 바로 옆에 이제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국화우성 이제 34평 아파트는 조용하고 이제 살기 좋은 아파트고 학군이 좋고 학원가로 유명한 둔산동에 위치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아파트입니다. 주인분이 이제 오랫동안 거주했던 아파트인데 현재 이제 입주는 즉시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계시든지 관심이 계신 분들은 전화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